네, 안녕하세요. 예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전시 동구 자양동 백구십사 다시 오 번지 카이세리 현재 매물 위치에 나왔습니다. 대지 평수는 약 오십 평으로 준공연도는 이천십이 년 칠월 준공입니다. 주방과 원룸 분리형으로 총 십오 세대에 구성되어 있는데요. 건축물 전면은 대리석과 측면과 후면은 드라이비트, 미장스톤 마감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전면과 측면 살펴보면 크게 균열이 가거나 그런 부분은 없어 보입니다. 주차 대수는 두 대이고요. 본 건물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 개별 시스템이고요. 건축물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코콩 자동 도어 되어 있고요. 본 건물도 전문 주택관리 업체에서 위탁관리를 받고 있기 때문에 건물 내부 들어와도 쾌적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 층에 공용 정수기 설치되어 있고요. 층당 총 다섯 개 호실씩 각 삼 개 층 총 십오 세대 구성되어 있고요. 바닥은 대리석과 벽면 벽, 타일 마감 되어져 있습니다.
이 층 올라왔고요. 호실별 인터폰과 자동 도어락 설치되어 있고요. 층별 씨씨티비 설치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가을부터 영상으로 주변 우송대학교 또는 대전 전지역 물건지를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영상으로 매물을 많이 보셔서 그러는지 현장 안내 받으러 나오셨을 때 매수자분들이 좀 더 건물을 상세히 잘 둘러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영상으로 한번 둘러보시고 현장에 나오시게 되면 뭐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만 미미하게 보이지 않았던 것도 이제 매수자분들에 따라서 다르시겠지만 좀 더 그런 이제 취향적인 부분으로 꼼꼼히 둘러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저도 매수자분들 사무실 내방 오시면 뭐 여러 부동산과 부동산의 다양한 정보를 둘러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부동산도 상시 바뀌는 정부 부동산 대책과 또는 세율적인 부분, 그리고 이제 현장 안내를 해드림으로써 부동산 매물마다의 특색을 설명을 해드려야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저희도 잘 알고선 안내를 해드려야 돼서 상시 학습과 공부를 하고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수자분들도 좋은 부동산과 어, 수익형 부동산, 뭐 부동산 투기를 위해서 움직이고 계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공부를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현장에서 영상을 담고 음성으로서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미흡한 부분이 많습니다. 또는 제가 이야기를 하면서도 어색할 때가 많습니다. 뭐 지금도 최대한 이제 늘 대화하듯 하려고 합니다만 아직도 어색합니다. 예, 저희 예스부동산에서도 인소장과 함께 번갈아 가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타 부동산 매물 정보를 보시면 정말 상세히 설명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희도 항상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영상 촬영하는 횟수가 많아질수록 앞으로 전달해드리는 정보가 좀 더 유익하게 담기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하니 미흡하더라도 이 점 양해해 주시고 꾸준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대전시 동구 자양동 백구십사 다시 오 번지 매물지는 현재 보시는 방향으로 우송대학교 서캠퍼스가 도보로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오 분 내에 대로변이 위치해 있습니다. 현 건물 임차 내역은 학생과 일반인 수요로 임차가 완료된 상황이고요. 현재 팔월 공실 부분이 예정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건물 외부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옥상은 우레탄 방수되어 있어서 뭐 매입 후 다시 시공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삼 층이고요. 주택관리 운영 방식은 각 호실 임차인분들이 월세는 주인에게 지불하고 월세 이외에 추가 관리 비용은 관리사무소에 지급함으로써 임대인이 주택관리 업체를 선정해서 위임 주는 방식인데요. 주택관리 업체에서 하고 있는 업무는 임차인 전출입 상황과 그와 동시에 이루어지는 공과금과 옵션물, 시설물 또는 임차인 거주 기간 동안의 민원 사례를 파악하고 해결하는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최근에는 건물 임대인분들이 직접 임차인과 대조하여 일처리를 하고 있지 않고 관리사무소를 통해서 일처리를 하고 있는데요. 임대업 중에 가장 편한 서비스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또한 대전 예스부동산에서도 본 건물의 공실, 임차를 진행해야 하는 임대 구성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임대 마케팅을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익형 부동산의 임대 운영 또 건물 관리 운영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전화 상담 및 사무실 내방해 주시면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예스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본 건물 분리형 풀옵션 원룸 구성입니다. 현관을 열고 들어서면 우측으로 싱크대가 위치해 있고요. 엘지 트럼으로 구 킬로그램 세탁기 위치해 있네요. 전기 인덕션과 개수대, 상부장 위치해 있고요. 신발장, 욕실, 세면대와 양변기, 수건 걸이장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건물 수령은 십이 년도 칠월인데요. 어, 연식에 비해서 각 호실 원룸 내부 옵션 관리도 잘 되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원룸 실평수로는 약 사 점 팔 평대는 나올 것 같습니다. 침대와 책상, 그리고 냉장고와 맞춤장으로 옵션이 구성이 되어져 있네요. 현재 보시는 방 정도의 크기는 향후 뭐 매도자에 의해서 원룸 내부의 옵션 리모델링을 생각을 하신다고 했을 때 뭐 구성하시는 리모델링 인테리어 구성으로 충분히 마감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가 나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원룸 내부 소개해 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